안녕하세요. 먹고 읽고 투자하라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에서 아마존 주식이 사 퍼센트가 상승해서 삼천삼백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어, 저는 아마존에 투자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한 지는 꽤 되었는데 좀 시간을 들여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공부를 하는 도중에 막 너무 빠르게 상승을 해서 이미 다 올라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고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어버려서 이제 다시 겨우 수익 구간으로 들어섰습니다. 이렇게 요새 유망한 성장주들은 valuation을 굉장히 높게 받고 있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오르기 때문에 공부를 다 하고 들어가기보다는 보초병을 좀 일단 세워두고 공부를 한 다음에 확신이 생기면 추매하는 방식이 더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아마존과 관련해서 아마존 세상의 모든 것을 팝니다. 부제가 아마존과 제프 베조스의 모든 것이라는 책, 어, 브래드 스톤이 쓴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책이 출판된 것이 이천십사 년의 이야기니까 아주 최신의 아마존의 이야기는 반영하고 있지 못해요. 아마존은 지금 전 세계를 지배하는 완전 대기업이 되어버렸지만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은, 어, 제프 베조스라는 인간에 대한 내용이, 어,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책을 파는 회사를 창립하게 된 아주 초기 아마존의 이야기, 뭐 그 닷컴 버블 같은 거를, 어, 경험하면서 굉장히 시련을 겪게 되는데 그런 내용도 일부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조금씩 회사를 쫌쫌따리 키워간 이야기, 또 다른 회사들을, 경쟁사들을 막 압박하면서 그리고 또 막 갈아 넣으면서 전자책 플랫폼으로서의 지위를 확보하고 덩치를 불려나간 이야기들, 어, 그런 이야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한동안 아마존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나빠져서 투자 결정을 하기까지도 한참을 망설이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거의 뭐 생태계 파괴자에 가까운 면모를 보이면서 성장해왔기 때문에 음, 작은 서점들을 다 망하게 해버렸다거나 아니면 경쟁사들을 막 진짜, 진짜 심하게 압박해서 억지로 합병을 하는 등의 부작용도 많았어요. 어, 특히 제가 진짜 식겁했던 것은 직원들을 대하는 제프 베조스의 태도였거든요. 초기에 직원이 백오십 명 정도 되는 작은 회사에 있을, 작은 회사였을 때 교통 사정이 좋지 않았다고 해요. 그때, 음, 아마존이 있었던 빌딩의 교통 사정이 별로 좋지 않아서 그 사무실로 직원들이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너무 불편해서 출퇴근, 출퇴근 버스를 도입하면 어떠겠냐라는 건의를 받게 되는데 제프 베-, 베조스가 그 건의를 듣고 코웃음을 쳐버렸다고 하죠.
왜냐면 제프 베조스는 직원들이 버스가 다니는 시간에 퇴근하는 걸 바라지 않았어요. 늦게까지 일에 몰두하길 바랬고, 그래서 버스는 무슨 버스야, 다 늦게까지 야근한 다음에 차 끌고 집으로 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이런 제프 베조스의 짠돌이 정신이라고 해야 될까요? 직원을 갈아서 고객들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자라는 신념은 아직까지도 이어져 내려와서 어, 아마존의 사풍이 근검절약이라고 하죠. 저도 주위에 아마존에 입사했다가 막 이를 갈고 퇴사한 사람을 알고 있는데 정말 회사 생활이 쉽지 않았다고 해요. 책에 이런 내용도 나옵니다. 아마존을 떠난 사람들은 마치 무슨 이단교에서 도망쳐 나온 것처럼 큰 한숨을 쉬며 어지럼증을 느꼈다. 공교, 공공연하게 떠들진 않았지만 베조스와 함께 더 이상 일을 하고 싶어하지 않은 사람이 많았다. 그는 불가능할 정도로 요구가 많고 칭찬에 인색했다. 또 다른 부분을 보면 어, 창립 십 년 만에 아마존은 일하기에 즐겁지 않은 곳이 되었다. 주가는 낮고 매년 봉급 인상은 상한선이 있어 엄격하게 제한되며 일의 속도가 너무 빨라 정신이 없었다. 직원들은 봉급이 적고 일은 많다고 느꼈다. 팔로알토와 다른 곳의 새로운 개발센터가 문을 열었을 때 아마존 내에서 유행했던 농담은 시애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아마존 직원들이 얼마나 비참하고 불쌍한지 다 알기 때문에 회사를 다른 곳으로 옮겨야 새로운 직원을 구할 수 있을 거라는 것이었다. 또 도서 부문을 담당했던 아마존 중역이었던 에릭 고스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어, 그 사람은 킨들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전자책 컨텐츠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너무 심하게 출판사들을 압박하는 바람에 회사가 파트너를 대하는 방법과 자신의 기독교적 가치관 사이의 괴리를 극복하기 힘들어서 그 죄의식 때문에 아마존을 떠났다고 해요. 그 이후로도 일 년 정도 동안은 트라우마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책이 출판된 이후로 아마존은 많이 커졌고요. 이렇게 직원을 막 갈아놓고 파트너 기업들을 압박해가면서 어, 몸집을 불리는 방법을 계속 밀어붙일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많이 상황이 좋아지기도 했겠죠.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 이렇게 워라밸을 싫어하고 자신의 한 몸을 불살라서 직원들이 아마존의 그 열정을 바치길 원하는 제프 베조스의 철학이랄까, 그 가치관, 그 디엔에이는 아직도 아마존의 어딘가에 남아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물론 어, 굉장히 심신 건강하시고 터프하신 분이라면 난 충분히 할 수 있다. 나는 몸을 갈아 넣어서 회사가 잘 된다면 기쁘다. 뭐 이런 성취감을 느낄 수 있, 있는 분이시라면 아마존 같은 회사에 들어가셔서 도전을 해보셔도 좋죠. 그만큼 우수한 직원들에게 배울 것도 많고 어, 아마존처럼 이렇게 성공 가도를 달리는 회사 안에 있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막 에너지를 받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어, 저처럼 워라밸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섯 시면 딱 퇴근해가지고 고양이와 놀아줘야 되는 사람들은 절대 이런 아마존 같은 회사로 가시면 안 되고 어, 취직 활동을 할 때 면접 등에서 그 회사의 사풍이라든지 문화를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아마존에 취직을 하면 안 되고 주식을 사야 합니다. 일은 어, 아마존의 우수한 직원들에게 맡겨두면 그 직원들이 몸을 불살라가면서 막 열심히 할 테니까 <laughs> 저는 이제 그 투자해둔 투자금으로 결실만 함께 누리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실제로 아마존은 투자하기에 정말 좋은 기업이죠. 미래 먹거리가 무궁무진하니까요. 세계를 다 정복한 것처럼 보이는 전자상거래도 아직 갈 길이 멀었고요. 코로나 이전에 미국에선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는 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직 성장 가능성, 개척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거기에 앞으로 안정적인 캐시카우가 되어줄 클라우드 산업이 있고 또 엄청나게 많이 쌓아둔 현금을 태워서 컨텐츠 제작을 하면서 뭐 넷플릭스라든지 디즈니에 대적할 수 있는 체력도 있죠. 어, 또 미래 먹거리로는 헬스케어, 원격 의료, 인공지능, 뭐 알렉사 같은 스피커도 있을 수 있겠고 웨어러블 기기를 제조할 수도 있겠고 이렇게 앞으로의 이십 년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기업입니다. 자녀가 있다면 제일 사주기 좋은 주식이 이 아마존 주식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딱히 자녀가 없으니까 저의 노후를 위해서 이 아마존 주식을 사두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아마존 세상의 모든 것을 팝니다 라는 책의 일부를 소개해 드렸고요. 어, 아마존의 사내 문화 그리고 직원들을 갈아 넣는 거를 좋아하는 제프 베조스의 어떤 가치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아마존은 취직을 하지 말고 투자를 하자라는 다소 엉뚱한 결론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구직하실 때 꼭 자신의 성향과 맞는 회사인지 체크를 꼭 하시고 이 회사가 일하기 좋은 회사인지 아니면 일하기는 진짜 별론데 투자하기 좋은 회사인지 나눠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채널에 너무 매일매일 뭘 올려봤자 그렇게 할 말이 많이 있는 것 같지도 않아서 어, 일주일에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로 어, 올려보려고 해요. 이번 주는 남, 이번 주 나머지는 전 좀 이제 쉬는 시간을 가지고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 어, 좋은 저녁 되시고요. 어, 좋은 주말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